저번에 한번 우리 당해봤잖아. 상대 탑소나 나와가지고.
근데 너무 심했는데.
어? 아, 얘 심한데?
왜 궁 어떻게 썼는데?
아이, 야스오 장막한테 궁 쓰면은 아이씨. <laughs> 감동했다. 야스오 궁 위에 야스오 저 장막에 궁을 쓰는데?
아, 씨, 뭐 미친 친구네.
신뚜백인데? 아이씨. 아이씨.
와, 안 뒤지네.
아, 진짜, 써나 할 말이 없는데? 아, 나 진짜 감동했잖아.
좀 너무하긴 했어.
아, 나 저거 무조건 잡는 거라고 봤는데.
야스오 따라 내려간다? 야스오 바로 뒤에 있다?
어림없는 소리.
아이씨.
어.
어이.
실화야?
아, 조졌네.
뭐 이리 세냐? 야, 이거 총체 남긴다.
아, 돌겠네. 봇 타가지고 베인 키우는 게 낫겠다.
때가 못 밖에 없네.
로밍 가려니, 씨발. 아니야, 빼자, 빼자, 빼자. 나이스. 진짜 잘했다. 봐봐. 솜씨가 저게 안 좋다니까요.
진짜 레게노다.
솜씨가 안 좋아요.
어, 궁을 어떻게 저렇게 쓰지?
아니, 봐봐. 내가 지금 제 궁으로 애들 춤추는 걸 본 적이 없어요.
레전드네, 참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저거 내가 볼때 아무리 봐도 보였다니까.
아, 정신.
어? 들어온다. 아, 야스오 이걸 잡았네, 진짜. 아, 야스오, 야, 이거.
한 안 막아?
막아, 좀.
와, 진짜.
신종 트롤링이냐?
한 맞고 올게.
어? 아, 달다. 달다. 어?
오, 쉣. 나 강타 없어가지고 이거 했어, 이거.
아, 강타 없었어?
완전 맞지.
근데 이걸 이겨버리기?
이걸 어떻게 이기냐, 우리?
아이고, 소나 죽었다.
뭐래?
저럴 것 같았어.
땅에 빠지면 안 되나? 존나 무리해.
그냥 딱딱 하고 빠지고 하면 되는 건데.
거리대기 못해, 거리대기를. 너 블루 계속 방치되고 있는 거 알아? 먹을 거야, 말 거야?
아, 별로? 먹어야지.
아니, 한 두 번을 돌아왔으면
아, 미드 싸움이 너무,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아하하하, 어, 있네.
그 정도 되면 먹어야지, 뭐야.
아, 또 내가 미드 라인 때 웬만해서 저걸 많이 먹진 않았어가지고, 블루를.
어,
어, 대포? 에?
어리버티 자식.
안 돼, 개새끼야.
뭐야?
아이씨. 어이씨, 저마. 어? 아이씨. 뭐였더라? 탑 저거 처음 전령됐을 때, 소나가 탑을 안 먹은 게 너무 컸어.
아, 전령?
어.
그니까.
시간 가야겠다.
아, 싸움 났다.
어이.
아.
어, 이제 무리였어 거.
어? 개꿀.
오, 개꿀.
꼬라지, 씨. 야, 카시스 보지, 카시스 보지, 카시스 보지다. 뭐하니만 보지, 씨발.
바로 간다.
탑 나간다, 빨리.
아, W 텐데.
왠지. 아, 위험한데? 위험한데. 어? 어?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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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딱대.
힘내자. 아, 뭔, 뱀 맞고 나발이고. 아니, 탑을 왜 가?
어, 이거 왜 내가 막 하고 있는데?
아. 아,
던지는 건데 이거 아무리 봐도.
베인이 진짜, 아. 또 막는다. 아, 진짜. 답답해 죽을 것 같아. 아.
넌 못 지나간다.
딱대.
딱대. 아, 미치겠다. 아.
여기까지.
여거제.
아, <laughs> 이게 아니, 이게 이럴 게임이었냐.
아, 나 왜 이렇게 힘들어. 원딜 차이는 무슨 정글 차이가.
인정.
정글 미드 차이가 무슨. 어?
에이플? 그래, 에이플로 만족한다.
아,
딜량 1등.
아, 씨, 딜량 3등이네.
이번 게임은 여기까지. Adiós.